1장 보이지 않는 그늘. 안녕하세요. 저는 강미자입니다. 올해 67살이에요. 교직에서 30년을 몸 바쳐 일하다 은퇴했습니다. 남편은 10년 전에 먼저 세상을 떠났죠. 지금은 서울 은평구 낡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어요. 겨울 저녁이었습니다. 거실에는 텔레비전 불빛만 깜빡거리고 있었어요. 저는 소파에 앉아 아픈 무릎을 주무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관절염 때문에 날씨가 추우면 더욱 쑤시고 아파요. 그런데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장남 태수였어요.
엄마, 안녕하세요.
응, 태수야.
엄마, 이번에 해외여행 가는데 용돈 좀 보내줘요. 연금 타시다며요.
또 시작이구나 싶었습니다. 태수는 42살인데 대기업 과장이에요. 그런데도 어머니한테 손을 벌려요. 저는 잠시 말을 아꼈습니다. 선영이도 같이 가는 거야?
당연하죠. 시댁도 체면이 있어야죠.
뒤에서 며느리 선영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40살인 선영은 교활하면서도 말발이 좋은 타입이거든요. 남편보다 더 집요하게 돈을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어머니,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주세요. 애들 학원비도 올랐고 생활비도 만만치 않아요.
저는 눈동자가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30년 교직 생활하며 모은 돈이 이렇게 사라져가는 게 억울했어요. 하지만 아들과 며느리 앞에서 인색한 어머니로 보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알았다. 조용히 통화를 끊었어요. 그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모, 저 왔어요.
조카 지훈이었어요. 35살인 지훈은 배달 일을 하면서도 저를 챙겨줍니다. 손에는 따뜻한 반찬 봉투가 들려 있었어요. 김치찌개 냄새가 거실에 퍼지자 굳어있던 제 표정이 잠시 풀렸습니다.
고모, 무슨 일 있었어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괜찮다. 하지만 창밖에서 겨울 바람이 불어오자 다시 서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지훈은 제 옆에 앉아 무릎을 주물러주면서도 계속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어요. 아들보다 조카가 더 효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훈아, 너는 참 착하다.
당연한 거죠. 고모가 저 키워주셨는데.
텔레비전에서는 가족 드라마가 나오고 있었어요. 화목한 가족의 모습이 아이러니하게 느껴졌습니다. 2장 사라진 효심. 다음 날 아침 저는 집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습니다. 무릎이 아프지만 집에만 있으면 답답해서요. 벤치에 앉아 있는데 동네 아주머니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미자 씨 자식들은 얼굴도 안 비추고 돈만 뜯어간다지?
아이고, 그러게 말이야. 저번에도 몇백만 원 가져갔다던데.
칼처럼 파고드는 소문이었습니다. 제가 일어서자 아주머니들은 급히 화제를 돌렸어요. 저는 아무 말 없이 그곳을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핸드폰이 또 울렸어요. 이번에는 미국에 있는 차남 준호였습니다.
엄마, 안녕하세요.
응, 준호야, 잘 지내니?
엄마, 형한테 준 만큼 우리도 줘요. 공평하게 해야죠.
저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공평, 너희가 공평을 알기나 하니?
엄마, 왜 그래요? 저도 엄마 아들인데 형만 챙겨주면 어떡해요?
너는 미국 가서 한 번도 안부 전화 안 했잖아. 돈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그래도 혈육이잖아요.
혈육이라는 말이 더욱 서늘하게 들렸어요. 속으로는 깊은 배신감이 차올랐습니다. 아들 둘이 모두 어머니를 돈으로만 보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알겠다. 생각해볼게. 통화를 끊고 집에 들어섰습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있는데 가슴이 답답했어요. 30년 교직 생활하며 모은 돈이 이렇게 사라져간다면 제 노후는 어떻게 될까요? 무릎도 아픈데 병원비는 어떻게 감당하죠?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고모, 저예요.
지훈이 또 왔어요. 이번에는 손에 따뜻한 호빵을 들고 있었습니다.
고모, 뭔가 고민이 있어 보여요.
아니야, 괜찮다.
고모 표정 보면 다 알아요. 형들이 또 그랬죠.
지훈은 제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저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지훈아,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고모 마음대로 하세요. 고모 돈인데 왜 눈치 봐요?
그 말에 뭔가 결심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3장 탐욕의 민낯. 며칠 후 오후였습니다. 저는 무릎 주사를 맞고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집 앞에 태수의 차가 주차되어 있는 걸 보고 이상했습니다. 미리 연락도 안 했는데 말이죠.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태수와 선영이 제 방에서 뭔가를 뒤지고 있었거든요. 너희 뭐 하는 거야?
엄마 오셨어요?
선영이 당황한 표정으로 돌아봤습니다. 그런데 태수 손에는 제 통장들이 들려 있었어요.
이게 다 뭐예요? 1억이 넘게 있잖아요.
선영이 소리쳤습니다. 저는 차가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내 돈 뒤질 권리 너희한테 없어!
엄마, 이런 돈이 있으면서 왜 용돈을 쥐어짜게 줘요?
태수가 적반하장으로 따졌습니다. 제가 30년 교직 생활하며 모은 소중한 돈을 마치 자기 돈인 양 말하는 거예요.
엄마 돈은 결국 우리 돈이에요. 지금 당장 내놔요.
선영이 더욱 노골적으로 요구했습니다. 저는 온몸이 떨렸어요. 이런 식으로 자식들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 그때 현관문이 열렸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지훈이 들어왔어요. 상황을 파악한 지훈의 얼굴이 돌변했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야, 너는 끼어들지 마. 가족 일이야.
태수가 화를 냈지만 지훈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 돈 제가 갚아가며 받은 돈이에요. 고모가 무릎 아파서 일 못할 때 제가 생활비 드렸던 돈 말이에요. 함부로 입에 담지 마세요.
지훈의 말에 태수 부부의 얼굴이 일순간 굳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지훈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니요.
어쨌든 엄마 돈이잖아. 우리가 상속받을 돈이고.
상속? 아직 살아있는 사람한테 상속 얘기를 해? 지훈이 분노에 찬 눈빛으로 형부를 노려봤습니다. 저는 가슴이 답답해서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내 아들이 이런 사람이었나 싶어서요. 4장 숨겨진 땅. 며칠 후 저는 지훈에게 특별한 부탁을 했습니다. 지훈아, 나랑 같이 갈 곳이 있다.
어디요?
가보면 알아. 저희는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낯선 곳으로 향했어요. 지훈은 계속 궁금해했지만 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도착한 곳은 바람 부는 언덕 위였어요. 펜스 너머로 넓은 땅이 보였습니다. 재개발 예정지라는 팻말이 걸려 있었어요.
고모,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내 땅이다. 지훈이 깜짝 놀랐습니다.
네, 고모 땅이요?
응, 20년 전에 남편이랑 같이 산 땅이야. 곧 30억에 팔린다. 지훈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 저도 이해할 만했습니다. 이런 큰 비밀을 갑자기 털어놨으니까요.
고모, 그럼 왜 태수 형한테 말 안 했어요?
말했다가는 다 빼앗길까 봐서 저는 미리 준비해둔 봉투를 지훈에게 내밀었습니다. 이 땅 팔리면 반은 내 거다. 나머지는 내 노후 자금으로 쓸 거야. 고모, 이건 안 돼요. 저는 그냥 고모 곁에서 돌봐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지훈이 눈물을 삼키며 고개를 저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습니다. 너는 나한테 진짜 아들 같았어. 혈육보다 더 소중하다.
고모.
받아라. 이건 내 마지막 부탁이야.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검은 승용차 한 대가 저희를 지켜보고 있는 게 보였어요. 차창 너머로 희미하게 보이는 실루엣이 태수와 선영 같았습니다. 불길한 기운이 드리웠어요.
지훈아, 빨리 가자.
저희는 서둘러 그곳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뒤따라오는 시선을 계속 느낄 수 있었어요. 태수 부부가 뭔가 낌새를 챈 것 같았습니다. 버스 안에서 지훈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고모, 혹시 태수 형이 알게 되면 어떡해요?
그때 가서 생각하자. 이미 늦었을 수도 있고. 창밖 풍경을 바라보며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아들을 믿지 못한다는 게 이렇게 슬픈 일인지 몰랐어요. 5장 심판의 날. 일주일 후 지훈의 가게에 태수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저는 그때 가게 뒤편에서 설거지를 도와주고 있었어요.
지훈아!
태수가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손님들이 놀라서 쳐다봤어요.
형, 왜 이래요? 손님들 있는데.
7천만 원 당장 갚아. 아니면 가게 망하게 할 거야.
선영도 따라 들어와서 소리쳤습니다.
너 우리 돈 가로챘지? 어머니 꼬드겨서.
손님들이 웅성대며 하나둘 가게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지훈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형, 뭔 소리예요? 저는 고모한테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거짓말하지 마. 어제 땅 보러 간 거 다 봤어.
그 순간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뒤편에서 나와 조용히 말했어요. 그만해! 태수와 선영이 깜짝 놀라 돌아봤습니다. 저는 침착하게 핸드폰을 꺼내 전화를 걸었어요. 최 변호사님, 지금 오세요. 몇 분 후 최기석 변호사가 도착했습니다. 50대 중반의 침착한 인상이었어요. 저는 태수와 선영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내가 내 재산 노렸지? 이미 유언장 작성했어. 너희한테는 한 푼도 없다. 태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엄마, 뭔 소리예요?
결정했다. 지훈이가 내 재산 절반을 받는다. 나머지는 복지시설에 기부할 거야. 선영이 비명을 지르듯 소리쳤어요.
어머니 제정신이에요? 자식들 제쳐두고 조카한테 줘요?
최 변호사가 꺼내든 서류가 그들의 마지막 희망을 짓밟았습니다.
법적으로 유효한 유언장입니다. 강미자 씨의 정신 상태도 정상이고요.
태수는 무릎이 꺾이듯 주저앉았어요.
엄마, 다시 생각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6장 마지막 선택. 한 달 후 봄 햇살이 드는 병실이었습니다. 저는 무릎 수술을 무사히 마쳤어요. 지훈이 매일 병원에 와서 간병을 해줬습니다.
고모, 이제 많이 좋아지셨죠?
응, 덕분에. 저는 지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지훈아, 자식은 피로 맺히지만 진짜 가족은 마음으로 이어지는 거야. 지훈이 울먹이며 대답했어요.
저한테는 고모가 엄마예요. 진짜 엄마보다 더 소중한 분이에요.
그 순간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태수의 번호였어요. 아마 마지막으로 용서를 빌려는 전화일 거예요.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전화를 꺼버렸습니다.
엄마, 후회 안 하세요?
후회, 전혀, 오히려 후련하다. 창밖으로 벚꽃이 피어나고 있었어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습니다. 지훈아, 우리 실버타운 구경 갈까?
네, 고모.
퇴원 후 저희는 교외에 있는 실버타운을 방문했습니다. 깔끔하고 조용한 곳이었어요. 안내를 받으며 돌아보는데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여기서 지내면 어떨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자주 올게요.
실버타운 입구에서 저는 지훈과 함께 서 있었습니다. 따뜻한 봄바람이 불어왔어요. 제 얼굴에는 담담하면서도 후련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탐욕스러운 자식들에게서 벗어나 진정한 가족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 이제야 진짜 행복이 뭔지 알 것 같았어요. 67년 살아오면서 가장 올바른 선택을 한 것 같았습니다.